화성으로 더욱 유명한 수원에는 그에 못지않게 유명한 지동시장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지동시장에서도 유난히 장사가 잘 되는 이 집. 그 맛의 비밀은 도대체 뭔지 사장님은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도대체 그 비결이 뭐요? 우리한테만 슬며시 귀뜸 좀 해주셔.
저희는 이 색, 색을 이렇게 부추를 이렇게 직접 우유하고 이렇게 즙을 내가지고 이걸로다가 반죽을 칩니다.
그 맛의 비결은 바로 만두피. 물 대신 우유와 야채를 넣어 반죽하는 건데요. 색을 내기 위한 야채들 역시 녹즙기로 즙을 내 부드러움이 한층 업그레이드 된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다. 꼭 넣어줘야 할 게 하나 더 있다는데 그것은 바로 다진 야채. 이것들을 모조리 넣고 만두를 만드니까 사람들 입소문 타고 저절로 맛집이 됐단다. 오는 손님 안 맞고 가는 손님 붙잡다 보니 하루에 만들어야 할 만두만 최소 삼백 개. 바쁜 시간대엔 찜통에 만두 넣는 사람을 따로 둘 정도라는데 알고 보니 여기 계신 이분은 사장님의 제수 씨 되시는 최연주 씨. 그리고 이분은 사장님의 아내 박미숙 씨. 뜬금없는 농담도 가족이기 때문에 가능하단다.
옆에 있으면 잘 안 보이잖아요. 이렇게 앞에 놓고 봐야 잘 보이잖아요.
좀 별나지요?
별나시네요. 즐거우시겠어요, 사모님은?
네, 재미는 있어요.
여기는 우리 바로 밑에 동생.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형제세요?
예, 예.
예. 형제끼리는 뭔가 마음이 통하잖아요. 싸워도 금방 풀고. 근데 우리 형님은 모든 걸 다 이해를 많이 해주세요.
아버지를 일찍 떠나보내고 세상에 홀로 남겨졌던 태구 씨네 형제들 때문에 여느 형제들보다 똘똘 뭉쳤고 사십 년 전부터 가게 일까지 같이 하게 됐다는데요.
직접 해보니까 원래는 봤을 때는 잘 몰랐는데 직접 겪어보니까 많이 힘든 부분도 있고 제가 좀 노력해서 좀 발전시켜야겠다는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든든한 건 명선 씨뿐만이 아닙니다. 명선 씨의 누나인 보람 씨도 만두 가게에 합류해 일을 도와주고 있는데요.
부모님들이 너무 힘드시게 이렇게 하시니까 동생도 먼저 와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하니까는 누나니까는 이렇게 같이 도와서 하자는 <laughs> 그런 마음.
알고 보니 이 집 만두 맛의 진짜 비밀은 모두가 내일처럼 나서는 책임감과 서로 아끼는 가족 간의 사랑. 그것들을 만두피로 감싸 함께 쪄내니 그 맛이 좋을 수밖에. 뿌연 연기를 내뿜으며 포동포동하게 익은 만두.
손님 앞에 나갈 준비 마친 그 자태가 가히 진수성찬 못지않게 탐스럽다. 이 고운 자태에 이끌려 사가는 사람이 반이요. 만두 사러 몰려든 사람에 덩달아 살아온 사람이 <laughs> 반이라는데, 쉴 틈 없이 몰려드는 손님 덕에 방금 만든 만두도 순식간에 완판 달성입니다. 만두 만들랴 만두 팔랴 시간은 어느새 저녁. 아직 영업시간이 한참 남아있는 가게지만 첫째와 둘째 내외는 조카 명선 씨와 보람 씨에게 가게를 맡기고 이른 퇴근을 준비합니다.
간다. 정선아, 간다.
진짜 수고해요. 영선아 간다.
그래도 두 조카들이 있으니 든든하기는 한데 차까지 타는 걸 보니까 꽤 먼 거리. 아이 그러다 무슨 일 생기면 어쩌시려고. 응? 그만큼 중요한 일인가 보죠?
뭐 이제 가게 하니까 가게도 이제 뭐 밥도 먹고 동생 얼굴도 보고.
음, 동생 보러 가시는.
예, 예.
두 내외가 일찍 가게를 마친 이유는 바로 최근 새로 가게를 차린 막내 동생을 만나기 위해서랍니다. 제법 먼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동생을 만난다는 생각에 순식간에 도착해버린 막내 영식 씨네 가게. 오랜만에 삼형제가 한자리에 모이니 <laughs> 웃음꽃이 절로 피어납니다.
어, 막내 안녕. 어.
반가워요. 어서 와. 반가 반가 반가.
재혁 씨 안녕.
반가. 다른 방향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거니까 아, 서운함과 아쉬움이 상당히 많이 있었죠.
그동안 풀지 못한 회포를 풀기 위해 마련한 자리. 보글보글 끓어오르는 감자탕처럼 이들의 분위기도 점차 달아오르는데요. 사십 년이 넘게 흘렀지만 여전히 나보다는 가족을 먼저 챙기는 첫째 태구 씨.
자, 오늘 재우 씨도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 자, 맛있게 건강하세요. 자, 우리 박동이도 이제 하나 줘야지. 자, 박동이도 먹고 오늘 수고했다.
우리, 우리, 우리 그걸 줘야 돼. 우리 제일 공주님.
누구?
교환이한테.
품 안의 자식 같던 막내가 독립을 한다니 큰형 태구 씨는 마음이 복잡한가 봅니다.
알코올 없는 거.
처음에 어떠셨어요?
일반 내가 저게?
네.
그거야 뭐 진짜 뭐 막내도 마찬가지겠지만, 음, 저도 역시 약간 뭐 서운한 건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었지. 근데 그게 서운한 것보다도 또 이쪽 가게를 위해서는 또 당연한 거고, 언제나 우리가 뭐 언제까지 같이 갈 수는 없잖아.
음.
음.
조그마한 가게부터 해갖고 지금까지 큰 가게를 이제 이루기까지는 형님들이 보이지 않는 많은 노력이 있었으니까 그런 걸 이제 같이 얘기하다가 혼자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이제 그전에는 형님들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기대는 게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나와서는 혼자 이렇게 헤쳐나가야 되니까 그런 두려움도 없잖아 있었고, 이 새로운 길을 가는 것도 쉽지는 않고, 그래서 뭐 아쉬움과 이제 뭐 두려움 같은 게 많이 있었죠, 처음에는.
그 시절 참 가난했었답니다. 각자 하나씩은 뭔가를 포기해야 했던 그때 내가 좀 더 해주지 못했다는 아쉬움이 여전히 발목을 잡습니다.
우리 가게 서울에서 조그맣게 장사하는데 너무 바쁜 거야. 이걸 손목기사 자격증까지 땄는데 이제 지가 이제 취직하러 가야 되는데 가게 바쁘니까 못 가고 형들 밑에서 삼십오 년 동안 있어. 삼십오 년 동안 그때가 변하지. 그게 형도 그렇고 조금 받아 조금 받아 하다가 못 가니까 형들을 힘든 걸 못 보니까 지가 와서 봐주고 다니고 그게 제일 마음이 아프던 거야. 자기 갈 길을 못 가게 한 게 그게 제일 안타까워.
누구보다 끈끈한 가족애를 가진 만두집, 형제간의 우애도 두 가게의 장사도 막히는 일 없이 솔솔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준비합시다. 오늘도 수고하셨고 우리 가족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 위하여!